헝그리앱 TV.
한 주간 유저들의 사랑을 받은 게임의 인기 순위를 알아보는 시간이죠. 헝그리 모바일 게임 순위 탑10입니다. 특히 이번 주부터는 게임 플레이 영상을 더욱 자세히 보여달라는 요청에 따라 더욱 자세한 플레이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11월 둘째 주 순위 알아보도록 할까요? 먼저 10위는 룽투코리아의 검과 마법포 카카오가, 9위는 신스타임즈의 해전 1942가, 8위는 썬데이토즈의 애니팡3 포 카카오가 각각 자리했습니다. 10위를 차지한 검과 마법포 카카오는 판타지 세계관을 바탕으로 캐릭터의 성장과 유저간 커뮤니티, 뛰어난 타격감 등 정통 MMORPG의 감성을 모바일에 최적화한 게임인데요. PC 온라인 게임에 버금가는 판타지풍의 full 3D 그래픽과 방대한 컨텐츠를 바탕으로 지난 6월 7일 게임 출시 이후 40일 만에 누적 다운로드 수 300만 건을 돌파하는 등 올 상반기 모바일 게임 중 최대 히트작으로 꼽힌 바 있고요. 여기에 대규모 업데이트의 지속과 최근 3대3 토너먼트 대회를 진행하며 다시 한번 순위권에 진입했습니다. 이어서 7위는 카카오게임즈의 프렌즈 팝콘 포 카카오가, 6위는 이츠게임즈의 아덴이, 5위는 카카오게임즈의 쿵푸팬더3 포 카카오가 차지했습니다. 6위를 차지한 아덴은 오픈 필드와 전투, 변신, 장비 강화 등을 모바일 환경에서 구현한 MMORPG인데요. 실시간 5대5 전투와 승자 연전 방식의 3대3 전투가 주요 컨텐츠로 이용자의 피로도를 낮추기 위해 이동할 곳을 직접 터치하는 조작법을 도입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같은 게임성에 힘입어 아덴은 구글 플레이 출시 8일 만에 매출 순위 탑10에 진입하는 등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7위와 5위를 차지한 카카오게임즈의 프렌즈 팝콘 포카카오와 쿵푸팬더3 역시 꾸준한 사랑을 받으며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4위부터 2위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헝그리 모바일 게임 순위 탑10 4위는 넥슨의 메이플 스토리 M, 3위는 데브시스터즈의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 2위는 슈퍼셀의 클래시 로얄이 차지했습니다. 3위에 오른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는 글로벌 8,700만 건 이상의 다운로드를 기록했던 모바일 러닝 게임 쿠키런의 IP를 기반으로 만든 타이틀로 지난 10월 27일 정식 출시되었는데요. 기존 쿠키런의 기본 성공 요소를 비롯해 경쟁의 재미를 강화한 신규 시스템, 친구와 1대1 대결은 물론 전 세계 이용자들과 실시간으로 대결하는 경쟁 시스템, 레벨에 따라 새로운 쿠키와 펫이 등장하는 다채로운 컨셉트의 무대 등을 추가했습니다. 그 덕분일까요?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는 출시 열흘 만인 11월 5일 글로벌 200만 다운로드를 돌파하는 등 무서운 속도로 인기몰이 중입니다. 자, 이제 1위 발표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어떤 게임이 차지했는지 궁금하시죠? 11월 둘째 주 모바일 게임 1위는 바로 넥스트플로어의 데스티니 차일드 포카카오가 차지했습니다. 데스티니 차일드는 창세기전 시리즈 및 블레이드 앤 소울 등의 아트 디렉터로 국내외 두터운 팬층을 형성하고 있는 시프트업의 김영태 대표가 선보이는 첫 번째 모바일 타이틀인데요. 총 500여 종의 2D 기반 캐릭터 일러스트를 살아 움직이듯이 표현한 라이브 2D 기술을 통해 드라이브 스킬 및 피버 타임 등 생동감 넘치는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게임성을 바탕으로 데스티니 차일드는 출시 5일 만인 지난 10월 31일 구글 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 등 국내 양대 마켓에서 게임 매출 순위 1위에 올랐고요. 현재까지도 선두를 유지하며 놀라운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1월 둘째 주에 알아본 헝그리 모바일 게임 순위 탑10. 과연 다음 주에는 어떤 게임들이 인기 순위에 올라와 있을까요? 다음 주 순위도 꼭 확인해주세요.
헝그리앱 TV.